안녕하세요, 루루 여러분. 오늘은 이렇게 십자가가 그려져 있는 관을 한번 접어볼게요. 저는 하늘색의 십자가가 보이도록 접어볼게요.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. 요 선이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잡아주세요. 잡고 가운데에 자국만 내주세요. 위쪽도 마찬가지로 잡고 가운데에 자국만 내주세요. 요 선이 자국 낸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 자국 낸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다시 중간 반을 접어주세요. 요 선이 다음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튀어나온 부분, 그 다음 선, 그 다음 선, 요 선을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지그재그가 되도록 이렇게 선 모양이 되도록 접어주면 돼요. 돌려서 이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. 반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요 선이 중간 선에 닿도록 잡아주세요. 가운데에 자국만 내주세요. 위쪽도 마찬가지로 중간 선에 닿을 수 있게 잡아준 다음 자국만 내주세요. 요 선이 자국 낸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
요 선이 자국 낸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중심을 접어서 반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 다음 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가장 끝부분 요 선, 요 선 체크해주세요. 이쪽도 제일 끝에 선들 체크해주세요. 요 선, 요 선, 요 선, 요 선. 제일 끝에 있는 선들 체크해주면 돼요. 요 끝이 이쪽 중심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나머지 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 선, 위에 선, 올려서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쪽 선, 아래선 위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 위로 돌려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 선, 위에 선 올려준 다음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요 선, 아래선 위로 올려서 접어준 다음 위로 올려주세요. 뒤집어주세요. 요 선이 중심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선이 중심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
요 선이 중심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. 요 끝부분 삼각형 되도록 요 끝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이쪽도 끝부분이 요 끝에 닿도록 접어주세요. 요 끝이랑 요 끝이랑 선이 되도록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. 요 끝이랑 요 끝이랑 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. 이쪽도 똑같이 요 끝에, 요 끝에 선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뒤집어주면 짠! 이렇게 멋진 관이 완성됐어요. 할로윈 때 한번 사용해보세요.